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정말 신기한 거를 찾았어요. 바로 피지 흡입기라는 녀석인데요. 이 녀석만 있으면 코 속에 있는, 코뿐만이 아닌 얼굴에 있는 피지들을 모조리 후루룩 쩝쩝 뽑을 수 있다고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요즘 여기 있는 피지 흡입기가 아주 인터넷에서 난리던데, 자, 한번 개봉해 봅시다. 여기 설명서가 있네. 자, 그리고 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는 좀 특이한 게 여러분들 건전지를 넣어서 하는 게 아니고 이거 USB 충전을 하는 거래요. 그래서 여기 USB 충전기도 있고, 자, 그리고 보니까 이 뚜껑인가? 여기 앞부분 이게 이렇게 보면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건 동그란 거고, 여기 보면 좀 약간 길쭉한 동그라미도 있고, 여기 입구 부분에 약간 은색으로 까칠까칠한 느낌으로 이렇게 뭔가 테두리가 감싸져 있는 것도 있고, 이거는 뭐지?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구멍이 살짝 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용도가 조금씩 다르대요. 자, 그러면 사용을 해볼게요. 자, 버튼은 여기 하나밖에 없어요. 오, 소리 난다. 자, 이게 뭐냐면, 자, 1단계, 파워 1단계, 2단계, 이게 제일 센 거예요. 이 3단계 같은 경우는 잘못하면은 피부에, 네, 이거 이제 멍들 수도 있대. 그렇기 때문에 너무 오랫동안 한 곳에 있지 말래. 자, 그리고 이거는 이제 블루 라이트라는 건데, 피부에 이렇게 갖다 대고 있으면은, 피부에 여드름 나는 그런 성분을 다 없애준대. 설명서에는 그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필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뚜껑을 뜯어서 여기 필터를 요거 빼가지고 하나씩 넣고 할 수 있대. 자, 근데 허팝은 그런 거 안 해도 될 것 같아. 귀찮아, 귀찮아. 그리고 여기 지금 뭐야, 필터가 들어있는 봉지 안에 머리카락이 있어. 내 거 아닌데? 머리카락인지 고양이 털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네, 짧은 털들이 있네. 여러분들 이거 지금 내가 지금 막 상자를 열었기 때문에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야? 맞죠? 뭐야 이거? 이상해, 이상해. 좀 이거 믿음이 좀 깨지긴 하는데 그래도 네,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오, 떨린다, 떨린다. 자, 이렇게 해서 하는 건데, 네, 아직 코에 이 구멍들이 다 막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뜨끈뜨끈한 미지근한 물로 얼굴을 좀 올려주겠습니다. 머리띠를 착용해주고 좀 더 확실한 결과를 위해서 뜨거운 타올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뜨거운 물을 타올에 묻혀서 짜서 얼굴에 이렇게 올려놓을게요. 와. 그럼 이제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간다. 오, 1단계. 잠시만. 이렇게 해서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오, 잠시만. 와! <laughs> 여기 자국 생겼어. 아, 이게 버튼을 누르고 나서 움직여야 되는데 제가 끄는 버튼인 줄 알고 또 눌렀는데 2단계, 3단계로 올라가 버렸어. 자, 다시, 다시. 자, 이렇게 해서 자, 간다.
빨개졌어. 코가 빨개졌어. 어? 근데 거울 보니까 여기 빨개진 이쪽에 피지가 좀 줄었어요. 오, 신기하다. 자, 계속 해볼게요. 허팝이 지금 이쪽 했는데 그것도 1단계 했는데 피멍 들었어. <laughs> 자, 그럼 다시. 지금 <laughs> 허팝 얼굴이 말이 아닙니다. 여기는 피멍 들었고 <laughs> 코는 빨개졌어요. 이게 한 곳에 1초 이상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딱 작동시키고 바로 계속해서 움직여줘야 돼. 여기 한번 쫙 갔잖아요. 갔는데 여기 빨개졌어 이렇게. 이거 힘이 엄청 세네. 진짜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여기도 지금 빨개졌고. 여기 이거 피지예요. 피지가 모여 있어요. 어쨌든 오늘은 허팝이 요즘 인터넷에서 엄청 핫하다는 피지 흡입기를 구입해서 사용해 보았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엄청 위험한 물건이 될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피부는 한번 손상되면 정말 되돌릴래 되돌릴 수가 없다는 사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한 번씩 피지가 정말 많은 분들은 한 번씩 집에서 코팩하기 귀찮을 때 사용하는 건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다만 허팝이 사용해 봤을 때 이것보다 코팩이 붙였다 떼는 거 있잖아요. 그게 좀 더 효과가 좋지 않나 싶긴 해요. 근데 뭔가 쫙 바로바로 이렇게 피지를 다 뽑아낸다는 이런 점에 있어서는 아주 나쁘지 않은 제품인 것 같기도 해. 혹시라도 피지 흡입기를 사용하시는 분이 있다면 정말 1초 이상 한 곳에 있으면 피멍 듭니다. 아시겠죠? 명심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안전하게 조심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안녕. 이거 피멍 든 거 한 3일 가겠죠? 맞죠? 큰일 났다.